네, 됐습니다.
네, 정호진 박사님 들어오셨습니다.
네. 아, 정호진 박사님 오셨네요.
예.
축복합니다, 박사님. 라이브 스트리밍이 되네요. 네네. 아,
아니, 내가
네네.
이건 저기 뭐야,
박사님 들어오셨습니다.
저걸 만드는 게 이게 지금 어떻게 되는지, 예.
정호진 박사님 오셨네요. 축복합니다, 박사님. 라이브 스트리밍이 되네요. 네네.
어떻게 해야 되죠? 내가
네네.
이건 저기 뭐야,
박사님 들어오셨습니다.
저걸 만드는,
유튜브 볼륨이 줌으로 나오네요.
예.
네, 누가 유튜브를 트셨나요? 라이브 스트리밍이 되네요. 네네.
어떻게 해야 되죠? 내가
네네.
그 잠깐 제 소리가 자꾸 울리지. 저걸 만드는
유튜브 볼륨이 줌으로 나오네요.
네, 누가 유튜브 볼륨이 소리가 나가는데요? 됐나요?
되죠? 내가 그 잠깐 제 소리가 자꾸 울리지. 저걸 만드는.
유튜브 볼륨이 줌으로 나오네요.
아, 그러면 라이브를 끌까요?